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 흉화를 보니까 다른 어디에 가서 받은 흉화보다 훨씬 커요. 그러지 않나요?
그래요.
예, 한유총의 이 넉넉한 마음을 표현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너무나 고맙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근무했던 학교에 연구실 앞에 이런 문구가 써져 있습니다. 나는 오늘도 진리를 탐구하고 정의롭게 행동하며 위대한 스승의 길을 간다. 이러한 문구를 한 20 몇 년 동안 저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다녔었거든요. 그런데 그 의미를 크게 가슴으로 느끼지 못했습니다. 근데 교육청에 들어와서 학교 현장을 보면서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우리 고등학교까지 현장을 보면서 정말 위대한 스승의 길을 간다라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인가에 대해서 가슴으로 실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가르치는 사람은 쉽게 만날 수 있지만 한 사람을 감동시키고 그 사람에게 정말로 이 모든 혼신의 힘을 다해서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멘토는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또 우리는 선생님은 쉽게 만날 수 있겠지만 위대한 겨레의 스승은 만나기가 쉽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내 아이의 첫 번째 선생님, 그리고 우리 아이가 처음으로 다니는 교육기관에 근무하시는 여러분들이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겨레의 위대한 스승이냐 아니면 여러분들이 멘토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의 삶이 변화되어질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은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고 우리 사회로부터도 모두가 다 존경을 받으면서 근무를 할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여러분들이 우리들을 염려해 주시고 또 오늘 이따가 뭔 상도 저한테도 뭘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해드린 것도 없는데 이렇게 상까지 주시면서 하시는 여러분들의 그 따뜻한 마음이 우리 아이들에게 배가 되어서 정말 훌륭한 광주 아이들을 길러내겠구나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합니다. 다시 한번 선생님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그리고 선생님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이 나라가 있고 우리 아이들이 있고 우리 광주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존경의 마음을 담아 스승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